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시 한림읍 금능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총 여덟 필지 오천팔백 평인데요. 지목은 임야, 용도지역상 자연녹지, 보존관리, 생산관리지역에 걸쳐 있습니다. 지금 가격은 평당 사십오만 원이고요. 본토지는 인근의 제주개발공사가 그동안 생산이 중단된 감귤 이 공장의 민간 임대를 추진하고 주변 일대 고온녹지 개발계획이랑 어, 농공단지, 복합문화센터, 어촌 특화지원센터 사업지로 선정되어 어, 눈여겨볼 필요가 있는 지역에 속한 토지입니다. 본토지는 장기적으로 개발 여력이 충분히 있지만 주변에 축사와 도로 건너편의 공동묘지라고 하는 주거 환경으로서는 적지 않은 악재가 있습니다. 주택개발로서는 부적합한 토지지만 도차원의 개발 의지랑 천혜의 자연환경, 농공단지, 골프장, 리조트 시설 등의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토지로서 향후 중장기적 관점에서 투자 가치가 충분하다고 봅니다.